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달팽이의 여정 팔십일 일차입니다. 어, 오늘은 요 무경계 요 책에 담겨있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경계라는 거를 구분, 우리 구분을 짓지 말자라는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어, 우리가 보통 월요병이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말이랑 평일이랑 구분하는 거, 그리고 워라밸 할 때 일하는 것과 여가를 구분하는 것, 그리고 좋은 사람, 뭐 나쁜 사람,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의 구분을 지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를 해볼 건데요. 여기 이 책에 보면 이런 얘기가, 그 무경, 이름이 무경계입니다. 이 책 자체가 경계가 없다는 거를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세계를 경계의 공, 그러니까 경계가 없다. 경계의 공, 즉 불교의 공사상이죠. 저런 그 공입니다. 경계의 공으로 볼 경우 모든 사물과 사건이 모든 대립과 마찬가지로 상호 의존적이며 상호 침투하는 것으로 보인다는 점이 핵심이다. 즐거움은 고통과 관련되어 있고 선은 악과 삶은 죽음과 관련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것은 그것이 아닌 것들과 관련되어 있다. 그러니까 즐거움이랑 고통이랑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연관, 서로의 서로가, 서로가 서로를 연관되어 있고, 어, 선과 악, 삶과 죽음도 관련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바닷가에서도 보면 해변 바다가 있고 그다음에 해변에 모래사장이 있으면 이게 딱 잘라서 구분되는 게 아니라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경계가 모호합니다. 책에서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컨대 시야를 예로 들어보자. 자연 풍경을 후, 즉 쭉 훑어볼 경우 눈은 홀로, 우리의 눈은 홀로 분리된 단일한 사물을 보는 것일까? 과연 눈은 한 그루의 나무, 단 한 개의 파도, 한 마리의 새를 본 적이 있기는 한가? 아니면 나무에 하늘이 더해지고 거기에 풀과 땅이 다시 더해진, 파도에 모래가 더해지고 거기에 다시 바위와 하늘과 구름이 더해진, 맞물려 짜인 온갖 종류의 패턴과 조직이 만들어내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만화경을 보는가? 우리가 보는 게 딱 하나만 집어서 보는 게 아니라 사실 전체를 다 보죠. 하나의 장을 봅니다. 그 장 속에서 우리가 특히 이 뇌, 뇌의 그 무의식이, 우리의 뇌가 필터링을 해서 주목하는 걸 하나를 가지고 올 뿐이죠. 그걸 봤다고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신은 언제나 어, 풍요롭게 짜여진 하나의 장을 본다. 어, 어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음, 뭔가 이제 월요일이 싫다 또는 어, 이제 책을 읽는 거 말고 뭔가 쇼핑을 하거나 또는 놀러 이제, 이제 어떤 휴가를 떠난다든지 이런 것들과 일을 분리, 뭔가 서로 서로를 내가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제 스스로의 기준에 어, 좋은 기분이 드는 것과 나쁘다, 나쁜 것 이런 것들을 뭔가 구분해서 해놓았을 때 오히려 마음이 뭔가 안 좋아지는, 마음이 어, 행복해, 좀 뭔가 행복해지지 않는 듯한 느낌을 저희가 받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히려 구분을 짓지 않을 때 일하는 거 자체가 우리 어, 삶의 일부분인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장, 아, 우리, 우리가 뭐 바라보는 여기 책에서 아까 말했던 언제나 풍요롭게 짜여진 하나의 장을 본다라고 한 것처럼 언제나 풍요롭게 짜여진 하나의 장을 사는 거죠. 일도 그 속에 포함되어 있고 책을 읽는 것도 그 속에 포함되어 있고 우리가 쉽게 짧게 뭐 유튜브 영상을 본다든지 뭐 드라마를 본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하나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의 장 속에. 월요일과 사실 토요일, 금요일 이 구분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구분해 놓은 거죠. 원래는 없습니다. 그냥 어, 흐르는 시간 속에 하나의 장 속에 들어간 하나의 일부일 뿐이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게 뭐 고통과 행복 이런 것들은 불행과 행복, 고통과 기, 뭐 기쁨, 쾌락 이런 것들은 구분이 원래 없는 건데 우리가 인위적으로 어떤 언어를 씌워서 구분해 놓았다고 얘기, 여기 이 책에서 얘기를 합니다. 어, 하나의 가치 있는 거죠. 서로의 상호 관련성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가 뭐 도파민이라는 것도 우리가 어떤 책을 읽는 이 책도 하나의 고통이라고 본다면 고통이 끝나고 나면 어떤 충만함, 기쁨이 다시 같이 따라오죠. 그리고 뭔가 어, 쇼핑을 막 하고 나면 오히려 끝나고 나면 허무할 때가 있습니다. 같이 고통과 쾌락이 같이 따라오죠.
그래서 이거를 구분을 지으려고 노력을 하지 말고, 이 책에서 말하는 거는 어, 고통, 그다음에 쾌락, 이 구분을 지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상호 의존적으로 되어 있는 이 하나의 어, 장을 어, 우리가 초월적으로 위에서 바라봐야 한다, 바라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한다는 것, 일, 뭐 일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을 구분하지 말고 초월적으로 하나의 장으로 우리 인생을 내가 내 삶의 일부분으로 뭔가 보려고 하면 뭔가 마음이 어제 좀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의 장으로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뭔가 특별한 하루, 이런 것들도 어, 오늘 특별한 하루를 살았다, 또는 특별한 하루를 살지 못했기 때문에, 또는 뭔가 성공적인 하루를 살지 않고 뭐 육아를 한다든지 뭐 그냥 어제와 다름없는 일상을 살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는 거죠. 특별한 하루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하나의 이 장을 매일매일 충실하게 그냥 살아가면 우리는 성공한 하루를 산 겁니다. 그래서 뭔가 구분 지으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 어, 책 한 권, 어, 책 십 페이지 정도 짧게라도 읽고 어제와 다른 하루, 다, 특별하게 다른 하루가 일지라도, 다른 하루가 아닐지라도 우리는 조금이라도 성장하는 그 하나의 장 속에서 충실하게 하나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네 가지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어, 구분이 없이 충실하게 하나의 장으로 온전한 나를 어, 살아갈 수 있어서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 내 마음은 풍요롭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하고 풍요로운 하나의 장으로 온전한 하루를 살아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